국산 4등급 암말들의 1200m 경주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2번 더블 블랙이 역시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선행에 나섭니다. 1마신차 달아나는 2번 더블 블랙 안쪽에서 선행을 나서고 7번 런던 액티브가 바깥쪽에서 치고 나옵니다. 2번 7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4번 라운다이아와 3번 엘리트 파워 안쪽에 1번 파워타워까지 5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해 있습니다. 10번 글로벌선이 단독 6위로 따라붙고 8번 팬시 팬츠와 6번 최강퀸 9번 러닝북스가 하위 그룹에 있습니다. 2번 더블 블랙과 7번 런던 액티브 두 마리가 여전히 순위 지키고 있고 4번 라운다이아와 3번 엘리트 파워 안쪽에 1번 파워타워까지 5마리의 말들 순위 변동 없습니다. 10번 글로벌선 6위권 도약해 있고 2번 더블 블랙과의 격차를 좁히는 7번 런던 액티브와 4번 라운다이아까지 직선주로 승부해서 2번 더블 블랙과 팽팽하게 맞서는 7번 런던 액티브 임다빈 기수입니다. 7번 런던 액티브와 2번 더블 블랙 두 마리의 팽팽한 선두접전 안쪽에 2번 더블 블랙이 다시 한번 거리차를 벌리기 시작합니다. 임기현 기수 2번 더블 블랙과 함께 선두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이때 바깥쪽에서 걸음이 좋은 3번 엘리트 파워와 안쪽에서는 1번 파워타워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2번 더블 블랙 아직까지 4분의 3마신차 여유가 있습니다. 2번 더블 블랙 선두 지켜내고 7번 런던 액티브와 3번 엘리트 파워까지.